착상차크자 <laughs> <laughs> <작아요. 웃음> evet. evet yani Allah yani de. güneş 6.30 gibi hmm. başlayınca isterseniz güne hmm. başlıyor. Ne oluyor? Güneş ısıtmaya başlayınca sabah şey oluyor. Hmm. Dışarı çıkma çalışıyorlar. Anlaşıldı.

<laughs> 아! 비디오 i 토 e p s i Beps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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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p 있어요. e p s i b 는 p s i Bepsi, b e p 고 i b e p

우리 <목소리> 이름이 세찬지 여러분? 동아 이거 세탁기 통이랑 진짜 세탁기 통이 진짜 세탁기 통이에 오늘 처음으로 해보신데요 아 만드셨대요 만드셨대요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다다 아.

맛있어지게 푸드가 어떻게 리냐가되는거에 어, 하나만 남겨줘 음. 나머지 안 뭐, 친구들 안먹었어 안먹었어 그거 냉장고에 넣어 아, 냉장고에 안넣어는데 냉장고에 요 이퍼스한 거 아니야 주종류로? 응. 그럼게 괜찮네. 그럼 마고, 어? <laughs> 아니 근데 마고가 마고 어디 있지? 마고가 있잖아. 마고가 글쎄. 아니 그 올리면 안 돼. 아니. 이거 비밀인데. 내가 예쁜 응. 거 사달라 그랬어. 아니 근데 진짜 공주잖아 이거. 와.. <laughs> 햇빛이 가려져? 응. 엄마 이제 햇빛 알러지로 그거 왜 피부 조직이 올라오잖아. 아니 신데렐라 같아 진짜 사과 먹고 있고 이러니까. 어. 말씀하셨죠. 신데렐라 백설공주. 백설공주. <laughs> 아니 난 신데렐라밖에 몰라 신데렐라 있으면은 컨텐츠가. <laughs> 자동으로 당신이 똑딱으로. 잘못된 교육으로 애가 여전히 <웃음> 여전히, <웃음> 여전히 우리 애들이 창상적인 이런 여전히 소말투가 너무. 우리 애들이 장, 상상력이 풍부하고 아빠도 헷갈려서 그러는 거야 을 재우는데 책을 읽어주지 않고 모든 동화의 주인공을 다 가져와 나의 상상의 나를 펼치는 거지 아빠 S잖아 근데 그 니들이 좋아했어 아빠 그 다음 얘기 그 다음 얘기 그러면서 애들 교육이 똑바로 안 됐어 난 이랬을 거야 자 백설공주 뭐 먹는다? 어디 간다? <laughs>

로얄다스만이 아니. 아니라 엘레그리커 추가할 아보네가 오늘 먹는 이빨도 있는데 더 추가가 뺀거 없어? 오빠, 돈세기, 조카. 왜 이럴까 진짜? 어? 언니. 짜증난다. <laughs> 어, 이거... 근데 어, 나 지금 이거 현현진이가 작은 작은 화면으로 보여서 괜찮아. 아 그렇구나 저한테 진짜 크게 보이거든요? Bu da güzel. Evet. Direkt sütü iptal, i̇ptal etmemi 이끼도 오, 이끼도 오, 촌. 이키도 좀, 촌. 이키도 좀, 촌. 이키도 좀, 촌. 이키도 이키도 좀, 이키도 좀, 촌. 이키이키 이키도 좀, 이 진짜 좀, 이 이키도 좀, 이키도 좀. 이 이키도 좀. 이도 좀, 이키 <laughs> 이거 네. <웃음> 한진아. <웃음> 한진아. <웃음> 한진아 <웃음> 여기서 뭐해? <laughs> 아, 약사6 0 뉴욕 호텔리 차데네 어. 저는, 저는 파칠레를 안 먹기로 했는데. 끝이야, 위로 가. 어, 이거 맛있겠다. <목소리도> 아래, 서. 어. 어, 언제까지 감성으로 갈까? 명상이에요 <laughs> <목소리도> <목소리도> <목소리도>

나도 쓰고 싶었어 근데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어내 비밀번호 뭔지 알아요? 수채. <laughs> 오픈라이밀 <laughs> 뭐야, 생각보다 한것 너무. <laughs> 마요네즈 짜 진짜... <laughs> 비싸긴 하다. 현진아, 뭐해? 현진아, 여기서 뭐해? 밥 먹어? 일어나일어나나앞이 어이, 일어나. 어이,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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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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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요어어있어요

<laughs> Koyun mu? Yok bayağı geldik biz. Ha tamam Yok, orada biz sağa döndük de koyunları görüyoruz tamam. Ben görten koyunları görüyoruz. Ama Cemre yani bir şekilde koyuyorum. anlıyor bu arada.

Bizim orada, oradan. Ne bu? Başka bir şey Cemil bunlar ne? Ben ne? Bence ne? karabiber. <laughs> Onlar mı? <laughs> evet, Tabii ama değil mi? <gülüyor> <gülüyor> hmm, ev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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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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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라떼 마셔요. 데리용? 가면 무슨 일이 일어난 한 번도 안 했는데. 오늘 프로젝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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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체크메라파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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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에 차이... 가라, 가라, 가이 있고 가라, 가라, 가맞가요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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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아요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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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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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그러니까 왜냐면, 하나님이 그런 식으로 믿는 거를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이번에 버스 오면 하나님 믿을게요. 이런 얘기 하면은, 하나님 어림도 없지. 라고 하시는데. 거 <laughs> Bunu 90 TL ya Türk kahvesine <laughs> benzemiş Çok Türk kahvesi kokuyor bir kahvesi mi? Çok Türk kahvesi kokmuyor ben. Değil mi? секунда так опишиш Leave all my pals, I'd never mind. I could start my life anew if I had you. I could climb a snow capped mountain. Be a king, dear, uncrowned, humble or poor, rich or renowned. There is nothing I couldn't do if I had you. Mountain sail the mighty ocean wide. I could cross a burning desert if I had you by my side. I could be a king dear uncrowned, humble or poor rich or enough. There is nothing I couldn't do if I had you.